1년이 조금 넘었습니다. 우리 사랑하는 아들을 하늘나라로 보냈습니다. 근데 우리 아들이 굉장히 노래를 좋아했어요. 만약에 우리 아들이 혁이가 있었으면 사랑바보가 나와서 너무 좋아했을 텐데 그 노래는 듣고 가지를 못했고, 그래서 늘 죄송한 마음으로 늘 명랑한 마음으로, 그래서 우리 박웅 사장님하고 우리 정은수 선생님께서 이번에 사랑바보 그렇게 흥겨운 노래를 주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오늘도 눈물을 안 흘려 했는데 사랑하는 또 아들 너무 잘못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고백이라도 하고 싶어서 그때는 처녀 행세를 했는데 저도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.
네, 얼마나 그냥 그 가슴이 맺히시겠어요.
네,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지요.
네.
네.
아,
<laughs> 네.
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고맙습니다. 그래서 이 노래도 또 우리 아들이 좋아했기 때문에 아쉬움이라는 노래가 김미성이거든요.
네.
1집이 김미성, 2집이 이제 먼 훗날, 그리고 이제 사랑바보가 아쉬움 먼 훗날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. 그래서 네, 이 노래를 여러분들에게 꼭 아쉬움을 불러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예, 말씀하세요. 네, 가슴 아픈 사연을 묻어둔 아쉬움. 네. 들춰내고 싶지 않지만 노래를 할 때마다 생각이 나는 이 노래. 김미성 선생님의 아쉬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네.
그대가 떠나간 뒤에 잊겠지 생각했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그리움 내 맘에 밀리네. 잊지 못할 사랑이면 보내지나 말 것을 떠나간 뒤에 생각을 하면 무슨 소용 있나요? 그대가 떠나간 뒤에 잊겠지 생각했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그리움 한없이 쌓이네. 사랑하는 아들아, 네가 좋아했던 노래 엄마가 늘 이모라고 했지? 이번에 명랑한 노래 사랑바보 불렀단다. 오늘 허슬러 프로에 나와서 많은 곡을 부른단다. 내 아들 혁아 사랑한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잊지 못한 사랑이야 보내지나 말 것을 떠나간 뒤에 생각을 하면 무슨 소용 있나요? 그대가 떠나간 뒤에 잊겠지 생각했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그리움 한없이 쌓이네. 그리움 한없이 쌓이네. 그리움 한없이 쌓이네. 감사합니다.
네. 아, 선생님의 마음을요. 이제는 그 어렸을 적 꼬마였을 때 속상했던 그 꼬마가 총각이 됐을 그런 시절이고 이제 어느 정도 성인이 또 되었을 그런 나이였고요. 이제는 이해하고도 남을 거라 생각을 해요. 네. 아, 여러분들 우리 김미성 선생님 사랑 바보, 예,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.
네, 우리 박웅 사장님하고 정원수 선생님께서 이렇게 울지 말고 명랑하라고 사랑바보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예. 네.
고맙습니다.
아우.
이영애 씨도 언젠가 한번 불러주세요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네. 아, 이제 1시간 반 동안 우리 김미성 선생님이랑 함께 했는데요. 또 이렇게 가슴 아픈 사연이 진하게 또 가슴속에 들어있는 줄 몰랐습니다. 네.
사랑바보 우리 아드님이 참 들으면 좋아할 이 노래.
네.
네, 끝으로 엔딩곡으로 사랑바보 다시 한 번만 예, 더 들려주세요.
네. 네.
네.
고맙습니다.
여러분들 저는 내일 2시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로 하고요. 오늘 김미성 선생님의 사랑바보를 엔딩곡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